푸딩이들 안녕! 오늘은 지니가요, 리뷰 영상도 아니고 푸딩 로그도 아니고요, 청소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요 안에가 그 파우치 이런 걸 제가 넣어놓는 자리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완전 저희가 지갑 파우치가 다 섞여버렸거든요. 원래 처음에 정리할 때는 요쪽에다 그걸 넣고 뭐 요쪽에는 뭘 넣고 했는데 다 섞여버린 관계로다가 오늘은 저걸 다 꺼내가지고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혼자 하려니까 제가 자꾸 미루고 미루고 미루는 게 좀 그래가지고요. 이거를 영상을 찍으면서 치우면은 좀 재밌게 치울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러면 진이가 정리도 하면서 귀여운 파우치는 우리 푸딩이들한테도 보여줄게요. 지금 생각으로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거를 다 꺼내보겠습니다. 짠! 다 펼쳐놓으니까 이만하네요. 이게 뭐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안 쓴 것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막 택도 안 뗀 것도 되게 많고, 이런 거는 제가 이번에 일본에서 지내면서 시즈오카 가서 사온 파우치거든요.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안 썼고, 뭐 이런 것도 택이 지금 다 그대로예요. 얘도 택이 있거든요. 이것도 택 달려있고, 또 어디 갔어? 여기 또 택 달려있고 지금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이런 거는 빨리빨리 사용을 좀 해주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늘 잘 사용하는 것들인데 음, 이렇게 막상 꺼내놓고 보니까 그렇게 막 생각했던 것만큼 많지는 않네요. 이거를 이제 다시 서랍에다가 이제 차곡차곡 기억을 하면서 넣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어, 다 꺼내긴 했는데 이걸 다시 집어넣기 전에 우리 푸딩이들한테 어, 지니 픽도 보여드리고 뭐가 어, 귀엽고 어, 그런지 한번 소개를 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작이 파우치, 쪼리 파우치 종류를 좀 먼저 넣어볼게요. 쪼리 파우치는 요 정도가 있네요. 이게 이제 다 쪼리 파우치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사용을 이미 했는데 요거 이제 무뉴구름에서 판매하는 보들보들한 약간 실크 재질의 쪼리 파우치여서 제가 되게 좋아해요. 크기도 낙낙하게 큰데 보들보들하니 디자인이 요게 똑같은 재질로 세 가지 버전이 나왔어요. 요게 있고 요 농구 농구 푸린이 버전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냠냠 먹는 푸린이 있어요. 이것도 이게 다 제가 무뉴구름이 파티오에 가서 직접 가서 사온 파우치들인데요. 이게 그림이 제일 크기도 하고 카트 끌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여기 친구들도 귀엽고 이걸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이 안에 쪼매난 푸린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지금 다 푸린이들 뜯지 않은 <laughs> 뜯기 귀찮아서 안 뜯은 되게 조그만 피규어라든지 배지라든지 들어있어갖고 얘는 요 안에 안 넣을게요. 일단 여기 두고 택도 안 뜯은 건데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먼저 넣고요. 메리고라운드 메리고라운드 이것도 제가 진짜 잘 쓰는 파우치 중에 하나인데 여기 푸린이가 팝콘 먹는 거 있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회전목마 탄 푸린이도 있고 여기 파우치도. 이거는 우리 샤샤님이 선물로 주신 건데 이게 또 마침 제가 없는 파우치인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받은 건데 요것도 정리를 해놓을게요. 요거는 진짜 옛날에 산 거야. 요건 십칠 년도니까 지금부터 한 사 년 전에 산 그런 파우치인데요. 요것도 넣어놓을게요. 요거는 요 올해 그 일본에서 산 거죠. 땡큐마트 콜라보로 나왔던 엔엠비 포티에이트 털 파우치. 너무 귀엽죠? 제가 이 엔엠비 포티에이트 인형도 너무 좋아하고 굿즈도 너무 좋아해서 이때 나왔던 시리즈를 다 샀는데 파우치가 워낙 많아서 안 쓴 거예요. 이것도 새 거예요. 근데 얘는 일반이랑 다르게 안에 이런 속 그것까지 있어서 완전 튼튼한 그런 재질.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언젠간 쓰겠죠 뭐. 요거는 텐바이텐, 한국 텐바이텐에서 받은 파우치. 음, 이것도 엄청 오래됐어. 이것도 십칠 년도니까 이것도 사 년 전에, 이제 오 년 전인가요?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오 년 전이네. 이제 오 년 전에 산 <laughs> 파우치입니다. 귀엽죠? 이거는 너무 세로가 커서 이렇게 반 접어가지고. 저거는 미국에서 샀나? 요거는 짜잔!
시즈오카에서 아까 샀다는 파우치, 요거도 한 번도 안 썼다. 이건 히로다케랑 똑같은 파우치인데, 요거는 제가 오사카, 이건 선명히 기억나요. 이천십팔 년에 오사카에서 어, 키디랜드 가가지고 산 거. 그 당시에 보노보노랑 프리니 콜라보한 거. 제가 요거 인형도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요게 파우치가 딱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기 좋은 파우치 사이즈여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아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실크 재질인 것도 마음에 들고 주름도 잘 안 잡히는 그런 재질. 어, 좀 지금 써야겠다. 얘는 여기 둘게요. 짜잔! 요것도 엔엠비 포티에잇 파우치. 요거는 진짜 잘 썼어요. 요거는 한나님이 선물 주신 건데, 제가 엔엠비 포티에잇 인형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좋아했었더니 이십 년, 이십 년도에 엄청 좋아했더니 한나님이 본인 그 호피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서 저 이거 새 거 주셔가지고 지금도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한나님. 이것 봐요, 여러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정리도 하고 있어요. 다음 뭘 넣지? 그 다음 정리하면서 보여드릴 파우치는요, 납작한 종류를 좀 보여드릴게요. 쪼리를 담은 거가 약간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좀 납작한 거를 먼저 담고 싶어. 음, 쪼리가 더 있었어요, 여러분. 짜잔! 요건 이케부쿠로에서 한정판으로 나온 거. 이거 이케부쿠로의 산리오가 이전하면서 이거 부엉이랑 콜라보 했었거든요. 올빼미인가? 여기 보면 이케부쿠로라고 써있거든요. 파우치도 아, 새 거예요. <laughs> 넣고, 요것도 여긴 지금 안에 일본 동전 들어있어요. 제가 쓰다 남은 동전이 꽤 많아가지고 들어있는 요 파우치도 쪼리 이것도 넣고, 납작 파우치 중에 요거는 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신상, 요것도 일본에서 샀습니다. 아, 어느 매장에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요건. 이건 제가 인터넷 배송을 시켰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 어쨌든 산 거. 여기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이타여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 뭔가를 담아도 되게 귀여운 그런 느낌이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아끼는 파우치 중에 하나. 요거는 필통인데, 어, 요것도 기억나요. 요건 이천십팔 년도 오사카 가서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샀어요. 거기서 나오다가 그냥 기념품 파는 곳이었는데 산리오가 아니고 그냥 그 저기 구석탱이에 조그맣게 프리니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이거 샀거든요. 귀엽죠? 되게 많이 들어가요. 되게 많이 들어가고, 음, 안에도 프리니 그거예요. 프리니 속, 속천. 아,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는 필통에도 한때 진짜 많이 썼죠. 이런 지퍼백 같은 것도 은근히 많이 써요. 저는 이거 애플 펜슬 케이스로 한창 썼었고, 요것도 썼, 이것도 썼었고, 요거는 이치고신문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 요건 제가 일본에서 살면서 산 거, 요것도 일본에서 살면서 산 거, 이것도 일본에서 살면서 산 거. 두 개였는데 하나를 친구를 줬더니 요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것도 작년에 이거 일본에서 제가 살, 일본에 가서 얼마 안 돼갖고 나왔던 시리즈잖아요. 그 서랍, 이거랑 똑같은 서랍이랑 이거랑 세트로 나온 그건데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음, 이건 쓴, 사용했어요. 실사용했던 파우치. 요거, 요것도 이제 요거는 거기서 샀어요. 텐노지에 있는 산리오 산 것 같아요. 제 기억에. 텐노지에 있는 산리오 산 것 같고, 휴지를 넣는 그런 것 같은데 귀여워요. 여기 뭔가 달려있었는데 제가 다 떼버리고 요것만 남으면, 요거 위생용품 담으면요 크기가 딱입니다. 그리고 요거, 요건 제가 아마 메루카리로 샀고 이천이십 년인가 샀어요. 이거 네모네모 빔을 맞은 프링글, 이거 제가 되게 아끼는 거. 요거 그, 그 산리오 러버스 클럽 갔는데 벽에 요 그림 있어갖고 제가 막, 어, 나 저거 파우치 있는데 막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그 파우치예요. 요거는 이제 산리오 퓨로랜드 한정 파우치인데 이타 파우치인 것도 마음에 드는데 요 안에 요 금가루 움직이는 것도 예쁘고요. 우리 프링글 아주 귀여워요. 여기다 펜 넣, 펜을 넣으면요 진짜 많이 들어가서 제가 필통으로 사용하는데 프린이 펜이 귀엽잖아요 다. 근데 이게 이타여서 그 귀여운 펜이 밖으로 다 보, 밖에서도 다 보이니까 아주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 근데 딱 커서 펜 많이 들고 다닐 때 참 잘 써. 요거는 이제 헬로키티 재팬에서 나오는 파포치. 이거는 이천십구 년 말에 십이월에 가서 산 거고, 요거는 제가 미국에서 샀어요. 이거 엘에이에 있는 리틀 도쿄에 가서 샀던 파우치. 그리고 요거는 오이타현이라고 써있어요. 오이타현이 거기 후쿠오카에서 유후인 있는 데가 오이타현이잖아요. 거기에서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세트였는데 하나 찢어져 버렸고, 이렇게 짜잔 남은 거 지퍼백이요. 이게 귀엽죠? 도깨비 오바케 프링글. 요거는 이제 온천 라임. 이건 이제 가장 기본, 여기 가장 기본이죠. 요거는 이제 그냥 요미요미 좀 쓰는 거죠 뭐. 아, 요거, 요거는 제가 이천십팔 년에 샀어요. 구월인가? 일본 갔을 때 키디랜드에 갔는데 있어가지고 샀어요. 전 이런 이타는 무조건 사요. 왜냐면 이타를 사면요 진짜 뭐 틴트를 담는 화장품 용도로 써도 뭐 올로 써도 안에가 그게 돼서 예쁜데, 얘가 더 좋은 이유는 그거예요. 그 카드가 들어가는 크기예요. 신용카드가. 그래갖고 되게 잘 쓸 수 있어. 요거는 이십오 주년이 이번에 산 건데 요 안에는 한정판 스티커랑 미루룽 스티커 조금 담겨 있거든요. 이거는 스티커만 좀 꺼내놓을게요. 요거는 무슨 사은품으로 받은 걸 거예요. 짜잔, 여러분 이것 봐요. 정리하니까 이렇게 자, 어머머. <laughs> 뭐 하는 거야. 정리하니까 되게 잘 들어간다고 하려고 했는데. 자, 그리고 뭐 일단 장지갑은 요거랑 요거 세트 지갑. 요거, 요거 제가 진짜 많이 드는 거. 이건 일본, 제가 일, 항상 말하지만 한국에서는 잘 안 써요. 이 지갑은 일본에서만 쓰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열리는 동전이어가지고 동전 꺼내고 넣기가 쉬워서 이건 일본에서만 제가 쓰는 그런 지갑이고요. 요거를 너무 많이 써서 약간 질려가지고 똑같은 무늬로 제가 장지갑을 마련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장지갑이 아주 쓸모가 요모조모 있더라고요. 둘이 세트. 그다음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이거. 제가 지갑은 진짜 자주 바꿔 들거든요. 뭔가 기분 전환이 좋달까. 근데 지금은 요거 쓰고 있어요. 뭔가 프린 모양 같은 거 쓰고 지금 요거 쓰고 있고요.
이런 지갑도 있죠. 푸린이 얼굴 지갑. 요것도 이렇게 뒤에 이런 센스 구역 있는 요 지갑도 있고요. 요 지갑도 있어요. 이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지갑은 여러분 제가 전부 일본 여행 가서 샀던 거예요. 음, 이것도. 얘는 여기가 지퍼다. 음, 요거는 제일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왠지, 왠지 손이 잘 안 가요. 요거는 왠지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 이거는 미니 지갑. 이것도 제가 이거는 가방이 작은 날, 가방이 쬐끈한 날은 이렇게 좀 간단한 푸린 지갑 자수바퀴 요걸 듭니다. 이런 것도 있죠. 요건 이제 카드인데 여기 이렇게 사진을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해요. 푸린이랑 저의 오붓한 사진을 넣을 수 있어서 마음에 드는 카드 지갑. 아, 이거 기억하시죠? 아마 저를 정말 오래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진짜 거의 그냥 저의 몸의 한 일부라고 해도 될 정도로 들고 다녔던 지갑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카드 지갑. 이게 일단 옆에 뒤에 카드가 잘 안 빠지고요. 요게 릴이 있어갖고 손에 이렇게 걸고 이렇게 삑 찍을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어머, 얘 둘이 같이 들고 다니면 세트 같고 귀엽겠네요. 아, 장지갑 요것도 있어요. 요건 제가 메루카리에서 샀네요. 여행 가서 산 거 아니고 메루카리에서 샀던 경품으로 나왔던 sanrio 폼폼푸린 지갑입니다. 얘도 장지갑이어서 이렇게. 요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지갑 중에 하나죠. 제가 이렇게 막 도자기 키링까지 이렇게 달아놓은 거는 진짜 아낀다는 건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열잖아요. 짜자잔. 대박이죠. 이게 진짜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현금도 접어갖고 여기 넣으면 되고 붕어빵 사 먹을 텐데. 이거 사용하면서도 잘 사용하게 되는? 요 뒤에 이런 카드도 있어요. 교통카드 이렇게 꺼냈다 했다 할 수 있는. 와, 진짜 정리하니까 확실히 보기가 좋다. 이거 봐봐라요. 정리 잘했죠? 오호, 진작에 할 거를 이렇게 잘 많이 들어가는데, 그쵸? 그 다음 이제 그냥 랜덤으로 들고 올게요, 여러분. 근데 정리하다가 너무 피곤해져 버렸어요. 그냥 예쁘게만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 파우치는요, 이거 그 후카짱이 선물해준 파우치예요. 저 일본에서 마지막 날 서프라이즈로다가 이거 선물해줬는데, 제가 요거 여기 이, 이 매장, 이 매장에서 프린이랑 콜라보를 했는데 그 인형은 제가 샀거든요. 요 파우치가 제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날 깜짝 선물해줘가지고 저한테 진짜 의미 있고 소중한 파우치입니다. 얘도 없고요. 요거 요런 파우치도 있네요. 요건 어디서 샀지? 요건, 이, 요건 이때 일본에서 산 것 같긴 한데요. 엄청 이것도 옛날 이천십팔 년 막 이럴 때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요런 파우치도. 요거는 이제 메루카리 했어요. 머핀이 입은 옷을 입은 프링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리즈잖아요. 머핀이 옷을 입은 프링건 인형가, 인형이 올해도 나왔는데, 아니 아니 이제 올해가 아니구나. 이 작년에 나왔는데 그 시리즈가 이제 진짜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파우치인데요. 아주 실용성이 아주 떨어져요. 뭘 넣겠다는 건지 모르는 그런 귀염둥이 파우치예요. 요거는 우리 이제 히메짱이 선물로 준 건데요. 요게 요 멜빵 입은 것도 귀여운데 요 키링 있는 것도 귀엽고 얘는 실용성도 있어요. 나름. 요게 말, 나름 막 틴트랑 립스틱 이런 거 잘 들어가거든요. 말랑말랑하니 아주 제가 좋아하는 파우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요렇게 보면 인형 같기도 하죠. 그쵸? 요거는 인형탑에다 둘까요? 인형 같으니까. 요거는 교통패스. 요것도 문유그림에서 샀는데 <laughs> 제가 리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밖에서 여러분 그 멍 때릴 때 있잖아요. 멍 때릴 때 가만히 이렇게 리를 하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게요. 어, 아주 모찌모찌 구름솜, 진짜 구름솜이거든요. 이게 교통패스 넣는 요거. 요거는 한국에서도 인기 진짜 많고 푸린 상점에서 정말 많이 했던 그 이타백 파우치 필통입니다. 이거는 원래는 필통으로 나온 거 아니고 인형 넣는 건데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어, 요것도 엄청 오래됐다. 요것도 제가 이천십육 년인가? 이건 이천십육 년에 샀는데 헐어버렸어, 헐어버렸어. 교통패스를 되게 좋아합니다. 요거는 이번에 일본에 살면서 메루카리에서 산 건데 <laughs> 귀여워요. 팬티예요, 팬티. 근데 제가 호박바지 프린이 좋아해가지고 호박바지 프린이가 마음에 들어서 산 거예요. 이 정도면 안 좋아하는 거 없. 라떼꼬마 안 뜯었어요. 라떼꼬마 포치 이거 실용성 떨어지죠. 쿠지, 쿠지 상품으로 샀던 거, 받았던 거, 퓨로란드에서 상품으로 받은 거죠. 이건 여름에 제가 많이 쓴 여름 재질의 필통이잖아요. 딱 봐도 여름에 파인애플 필통. 이거는 지금 쓰고 있는 필통, 천사 필통. 요거는 제가 지금 쓰는 이유가요, 겨울에만 써야 돼. 털이 너무 많이 달려갖고 겨울 가기 전에 부랴부랴 써야 돼가지고 또 꺼낸 천사 필통. 그리고 요거, 요거는 요번에 리뷰했던 거죠. 직구했던 시반반 세트 세 개. 그래서 얘는 에어팟 케이스로 쓰고 있고, 얘는 필통으로 쓰고, 얘는 화장품 파우치로 쓰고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던 시반반. 요거는 해피캣 시리즈인데요. 뭘 넣으라는 건지 모르고요. 그냥 장식품으로 쓰고 있어요. 요거는 부활절, 부활절 포치. 요거는 이천십 도장 케이스 같긴 한데 립스틱이 이렇게 쏙 들어가요. 하나, 하나. 아, 쏙 들어가지도 않아. 심지어 맥인데. 이렇게 이 정도? 귀염귀염하죠? 어, 섬유유연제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우치인 게 얘는 진짜 커가지고 뭐가 잘 들어가는데 연필도 들어가서 필통으로도 쓰고 하는 파우치고, 원래 머핀군이 세트로 붙어있는데요. 저는 그걸 가방에다 달아놔가지고 가방 리뷰 때 보여드릴게요. 그건. 요건 식빵 케이스. 요거는 저희 언니랑 일본 갔을 때 이천십칠 년 십이월인가? 그때 산 거예요. 시부야 이치마루교 꼭대기에 있는 산리오 비비틱스에서 샀어요. 요건 벚꽃 포치, 요건 직구했어요. 이때는 코로나였거든요. 요거는 뭔가 후쿠오카 느낌인데 기억이 안 나네. 요거 에어팟 포치는 이제 제가 당일치기로 일본 다닐 때 막 산 것들이에요. 그 에어팟 포치로, 한국에서는 에어팟 포치로 유명한 것. 근데 저는 에어팟 담기엔 내가 너무 뚱뚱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저거 핫팩 넣는 포치인데 겨울에 쓰기 좋은 포치 안에 제 일본 도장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교통 패스로도 썼던 요거 요런 조그마한 포치, 요건 캔디 캐비넷으로 사서 안에 원래 캔디 들어있던 크레페예요. 크레페.
납작이 요런 것, 요런 것도 샀어요. 요건 언제 샀냐? 요거는 내 생각에 친구랑 갔을 때니까 이천십육 년에 산 걸로 기억합니다. 이천십육 년. 틀릴 수도 있는데요. 얘는 펜을 넣으면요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래갖고 됐다. 귀여운 필통이에요. 요것도 샀어. 요거는 이천십팔 년 오사카 갔을 때 산 거고, 노트 그 스케줄러 있잖아요. 스케줄러에다가 껴놓고 쓰는 펜 포치. 그래서 펜, 그 펜 포치랑 스케줄러를 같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주 코딱지만큼 들어가요. 이런 것도 있죠. 이것도 코카 샀나? 이런 것도 많네요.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거는 거의 산리오에서 산 게 아니고요. 일본에 가면 그 약간 자파를 모아서 온갖 캐릭터를 모아서 파는 쇼프가 진짜 많거든요. 그런 데서 하나를 제가 보고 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쿠지 상품이고, 요거는 뭐 메루카리에서 뭐 잔뜩 샀는데 덤으로 받은 거고, 요거는 네모네모 시리즈 때 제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 했었던 포치고, 여기는 탄탄해. 그리고 진짜 얘는 재질이 되게 좋아. 그리고 이 교통카드를 넣는데요. 교통카드 가끔 이렇게 쑥쑥 빠지거든요. 이건 이게 돼 있어서 여기다 교통카드 넣어놓으면은 잃어버릴 걱정은 하나는 진짜 없다. 그리고 안에, 안에 또 이렇게 붕어빵 넣을, 사 먹을 돈 넣을 수 있고, 손목에 걸 수 있고, 뭐 괜찮죠. 이거 캔디캡이네. 요건 제가 이번에 갔을 때 산 거. 이번에 일본에서 봄에 샀던 캔디 케이스. 이건 에어팟 케이스로도 썼었고요. 딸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 진짜 오래됐어. 이것도 제 완전 그 덕질 초기에 산 포치 중에 하나. 이것도 교통패스로 썼어. 이건 여름, 요거는 이천십팔 년에 오사카에 있는 신사이바시 산리오에서 산 거예요. 엄청 기억이 납니다. 사진도 찍혔어요. 제가 그걸 사다가 친구한테. 이거가 이천십, 이거가 이제 그때 제가 산 건데요. 아주 귀여운 포치입니다. 낡았어. 근데 이것도 나름 유용하게 썼어요. 요거는 이거, 이거 귀엽죠? 반짝반짝 이타 너무 귀여워. 햄버거 모양 있는 파우치랑 필통, 요런 이 기본형 필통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요런 해피캡 파우치도 네모난 것도 있고, 이거는 쿠지에서 받은 것도 있고, 요거는 이천십육 년에 겨울에 산 거, 이천십육 년에 폼폼푸린 이십 주년에 한정으로 나온 거. 이거는 사은품 받은 거다, 이거 그치? 기억이 안 나. 사은품 받은 걸 거예요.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 구겨지는 거라서 부피 차지 많이 안 해서 참 좋고, 요런, 요런 것도, 이것도 자파숍에서 샀어. 이거 이천십팔 년 오사카에서. 요건 아짱이 선물해준 건데 이거 진짜 이쁘다요. 여기도 이쁜데 요 뒤에가 진짜 이쁘다. 이거 요거 달려있어갖고 이런 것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지훈이 아이패드 페, 포치랑 이렇게 제가 만든 아이패드 포치 빵프린이어서 제가 여기다가 비슷한 갈색 단추를 달아가지고 아이패드가 딱 들어가는 크기 만든, 꼬매서 만든 어, 아이패드 파우치예요. 이제 마무리로다가 제가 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에 있거든요. 제가 요 미니, 이게 원래 컵꽂이였나? 다이소에서 산 건데요. 컵꽂이였나 그럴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게 딱 푸린이 가방 같은 거를 걸면 좋겠더라고요. 여기에 제가 머핀이 고무줄도 따라놨는데 푸린이 가방을 이렇게 보관을 하거든요. 제가 이 푸딩이들한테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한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해놓으면 한눈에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그날그날 푸린이한테 어떤 가방을 매게 할까 이런 거를 결정할 때 보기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애용하는 방법인데, 우리 푸딩이들도 혹시 푸린이 가방, 우리 푸딩이들이 매는 푸린이 가방 말고 푸린이가 매는 푸린이 가방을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앞으로 매는 가방 보면요, 요런 거 이렇게 있어요. 요건 피타토, 요건 피타토 시리즈 가방이고, 요거는 메로카리에서 샀고, 요건 푸린이 생일 때 나온 거 이천십구 년인가 생일에 나온 거고, 요거 에어팟 파우치로 쓰면 좋은 거. 요 옆 가방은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거고, 여기 이렇게 가방 보관입니다. 짜잔. 푸딩이들, 그래서 오늘은요 지니가 어, 필통 파우치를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할 겸 푸딩이들, 아니 푸딩이들한테 보여줬는데요. 우리 푸딩이들이 또 어떤 영상 보고 싶은지 말해주면 지니가 참고를 해서 준비를 해오도록 할게요. 가방 리뷰 요청이 진짜 많은데 가방 리뷰는 제가 얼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엄두가 잘 안 나는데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너무 예쁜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할 따름이에요. 정말로. 알죠, 제 마음. 그럼 푸딩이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